일신 정령 일신 정령. 흩날리는 벚꽃처럼 끝이다. 일신 정령.
아직 안 되는데.
푸른 번개, 주인의 부름 응답하라.
여신의 명이란다.
아직 안 되는데.
이런 녀석에게
푸른 번개 내리쳐라.
혼돈의 시간 속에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돼지가 갈게.
여신의 명이란다. 파멸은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 여신의 명이란다.
갈게.
따라잡을 수 없을걸.
감당할 수 있겠어? 당신에게 내리는 하늘의 천벌을. 여신의 명이란다.
갈게.
따라잡을 수 없을걸.
무한의 소용돌이 안 끝없이 내리쳐라. 푸른 번개 내리쳐라. 무한의 소용돌이 안 끝없이 내리쳐라.
혼돈의 시간 속에
여신의 명이란다.
푸른 번개 내리쳐라.
돼지가.
파멸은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 여신의 명이란다.
갈게.
엘레나님의 믿음으로 승리를 손에.
일신 정령 일신 정령. 푸른 번개, 주인의 부름 응답하라. 푸른 번개 내리쳐라.
아직 느리다.
갈게. 푸른 번개, 주인의 부름 응답하라. 푸른 번개 내리쳐라.
혼돈의 시간 속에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여신의 명이란다.
고작 이런 녀석에게.
멈춰라. 네가 갈 길이 아니다.
혼돈의 시간 속에
갈게.
아직 느리다.
따라잡을 수 없을걸?
흩날리는 벚꽃처럼
영원한 안식을.
일신 정령
고작 이런 녀석에게.
막이 내리네요.
갈게.
따라잡을 수 없을걸?
이 칼날에 공포를. 어!
눈의 시간 속에
갈게.
이 칼날에 공포를. 어! 아직 느리다.
돼지가 만개하라. 붉은 검의 꽃잎. 일신 정령
막이 내리네요.
쓰러질 수는.
전력으로 너를 상대하겠다. 아직 느리다.
뒤는 막지 마. 일신 정령 일신 정령.
파멸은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
영원한
갈게.
여신의 명이란다.
안식을.
나의 의지는 곧 너의 의지, 나의 의지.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푸른 번개 내리쳐라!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영원한
여신의 명이란다.
따라가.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파멸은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 여신의 명이란다. 여신의 명이란다.
갈게.
따라잡을 수 없을걸?
감당할 수 있겠어? 당신에게 내리는 하늘의 천벌을.
따라가.
푸른 번개 내리쳐라! 돼지가
여신의 명이란다.
갈게.
엘레나님의 믿음으로 승리를 손에.
일신 정령 일신 정령.
혼돈의 시간 속에 혼돈의 시간 속에 사라져.
안 되는.
멈춰버린 시간의 바람이여 불어라.
푸른 번개 내리쳐라!
혼돈의 시간 속에
갈게.
흩날리는 벚꽃처럼 끝이다.
일신 정령.
혼돈의 시간 속에
사람을 잘못 찾아왔군. 그는 이미 죽었다.
따라잡을 수 없을
틀렸.
만개하라. 붉은 검의 꽃잎.
갈게.
일신 정령.
돼지가!
축복을 받으면
돼지가! 아는 것이 곧 힘이고 권력이다.
여신의 명이란다.
돼지가!
피로 물든 벚꽃잎이여, 붉은 달 아래 흩날려라.
일신 정령.
푸른 번개 주인의 부름 응답하라!
여신의 명이란다.
갈게.
엘레나님의 믿음으로 승리를 손에.
이 검으로 일신 정령.
아는 것이 곧 힘이고 권력이다.
파멸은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 여신의 명이란다.
돼지가!
흩날리는 벚꽃처럼
혼돈의 시간 속에
일신 정령.
혼돈의 시간 속에
환영하마, 내 성역에 들어온 것을.
혼돈의 시간 속에
따라잡을 수 없을
혼돈의 시간 속에
만개하라. 붉은 검의 꽃잎.
갈게.
일신 정령.
따라잡을 수 없을
갈게. 푸른 번개 주인의 부름 응답하라! 푸른 번개 내리쳐라!
돼지가!
푸른 번개 내리쳐라!
피로 물든 벚꽃잎이여,
돼지가!
붉은 달 아래 흩날려라.
틀렸던군.
일신 정령.
갈게.
밤을 수놓는 종들이 별빛을 밝힌다.
푸른 번개여, 주인의 부름 응답하라! 푸른 번개 내리쳐라!
따라가.
무한의 소용돌이 안 끝없이 내리쳐라! 푸른 번개여, 내리쳐라!
따라가.
푸른 번개 내리쳐라!
내 시간 속에.
파멸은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
갈게.
엘레나님의 믿음으로 승리를 손에.
승리는 패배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의 것이다.